할만하다, 할만하다, 할만하다.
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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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!
와!
왜 벌 누가 땡겼잖아!
<laughs>
아, 누가 땡겼잖아요!
야추가 Y로 시작하나요?
와, 나 저런 애한테 진 거야? 야추가 Y로 시작하나요? <laughs> 했던 애한테 진 거야?
<laughs>
맞아.
아, 씨, 진짜. 아, 살기 싫다. 와.
야, 팀전에 개인전에 어떡할래? 팀전으로 해, 개인전으로 해.
팀전에, 팀전에.
우리 무조건 이겨야 돼, 오늘.
아, 아쉽네. 아쉬워. 이 어잉?
아, 이거 숙제 넣어야 될걸, 근데? 나였으면 무조건 숙제 넣어.
너무 높은데?
나, 나 지금 오 짚고 돌려.
아, 이거 프라 너무 높다.
아, 이거지.
와.
그치? 이러고 숙제 먹지.
와우.
결혼해, 결혼.
포카드에 넣어야지, 포카드에.
되지, 아무래도.
숙제 말자고.
아무래도 숙제지.
<laughs> 야, 아무래도, 아무래도 이뽀임 너무 병신으로 보긴 했어.
<laughs> 뭐야, 이걸 분...
<laughs>
어래?
와, 씨발.
와, 진짜, 와.
일 돌려서 이렇게 사가 나오고 한 번 더 도전해가지고 애기 쫄래가비.
어.
<laughs> 개높은데?
집나? 집나? 가나 가나?
더하면 육이당.
<laughs>
안 되고.
<laughs>
<laughs> 이를 어 일을 빼야지.
일 대 그냥.
아, 일기방패 벌써 떼면, 아.
<laughs> 어, 뭔가 높아. 근데 포카도 있고 프라도 있잖아. 야추도 있고. 오, 스트레이트를
찬스를 이렇게
할 수
노리겠다는
버리시겠다?
있으니까.
삼 나와.
안 나와.
아이, 삼 나와. 그러면 우리 강아지 오늘 간식 없어.
안 나오잖아.
야, 미안하다, 애기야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어, 그건 좀 나쁜 거예요. 예, 조심해주세요.
간식 간식 너무 많이
음.
아, 맞긴 해.
먹으면은 이제 몸에 좋지 않아. 너무 많이 준 것인데 그것은.
<laughs> 미안하다.
<laughs>
와, 근데 삼오육?
난 믿어.
<gasps>
난 믿어.
오.
그거야.
이 더 뜨냐?
난 믿어. 난 믿어.
너보다 그거다.
난 믿어! 난 믿어!
가자! 와!
야!
그거다, 너브라.
어?
아, 잠깐만.
어? 일 떼버렸는데 이게 뭐.
아, 아, 야, 야, 잠깐만, 나 믿어봐.
잠깐만, 에?
어?
아, 믿어, 믿어, 믿어.
너구리 불쌍해, 너구리 불쌍해, 너구리.
어?
아, 믿어. 아, 진짜 믿어.
불쌍해.
아, 진짜 믿어.
너무 불쌍해. 너무 불쌍해.
아, 무조건 믿어.
야채를 떼 그냥.
어, 나 이제 여자야. 음.
어.
<laughs> 어, 어, 오빠 시작해.
야, 야, 지금 점수 총합 뭐야?
음.
야, 감제이 튕겼나봐.
벌써?
혼자 일 점이야.
<laughs>
뭐야?
이걸 벌써 떼. 나 방패 많다 이러면.
오이!
야, 아니야?
어, 야, 야.
요.
야추 베이컨님이시다!
안 뜨면 이상해.
가자! 아!
King is back!
베이컨 베이컨
그거야!
이게 떠버리네.
야추 베이컨.
뜬다고? 와, 근데 야추가. 와, 너 일 진짜 좋아하는구나. <laughs>
아, 나 부셔버리고 싶다, 씨.
아, 이거를?
아, 나 없어, 야추 없어.
야, 나 내가 너무 불쌍해.
<laughs> 우리 불쌍해.
아, 나와. 걱정하지 마. 진짜 지하지 마세요. 아.
야, 저거 모래성 아니야?
우리 불쌍해.
일, 이, 삼, 이, 일.
<clears throat> 음, 애매한 것이지.
근데 꼭 야추 뜨면 다른 거 조지더라.
그런 말 하지 마.
그런 거 약간 있긴 해. 와! 와! 언니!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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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! 저 이쁜이 상하체 튼튼한 것 봐.
아무래도
지금 위에도 예술을 저렇게 해놓고 지금.
아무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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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동은 상하체를 튼튼히 해야 하는 것이지.
<laughs> 골고루 먹어야지, 골고루 먹어야지.
엄청 위험하면 안 되는 것이지. 아무래도 아무래도.
이것은 아무래도 이를 집어야 되는 것이야.
안전하게. 아, 안전하게. 오, 오, 오.
다였죠? <laughs> 와, 되게 골고루 나왔는데? 사, 오, 육 해서 이거 하트도 약간 노려볼 만.
그치, 그치, 그치. 그게 맞지, 그게 맞지.
아까 그랬다가 떴대긴 했는데.
나와야 되는 것이야.
와! 더하면!
어휴, 그 사이 빼고 다 나왔네.
그래서 이 떼면 돼. 이 떼면 돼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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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해, 해.
아, 이러면은 이, 이를, 이를 넣어야지.
닥쳐.
아니, 이를 집어넣어야 숙제에 방패 빼지. 이를 숙제는 이미 다 있는데.
아니 어차피 새 누르는 게 맞지 않아?
그건 맞긴 한데 일을 집어넣고 노리는 게 낫지 않을까?
아니야, 여기서 나와. 여기서 나와 어차피 삼.
아니. 아이고!
어, 이 나와서 다행이다 그래도.
아, 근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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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아, nice, nice,
맞아. 어, 나왔네, 나왔네.
이 방패 좋아.
nice, <laughs> nice.
이 방패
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아, 야, 사 점 올랐다. 이득.
나오나?
안 와.
나오나?
왔다.
아무래도 아무래도 쉽지 쉽지. 이 정도는 이지.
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야, 꺾이지 마. 너도 떠. 너도 떠. 너 무조건 떠.
뭐가? 일, 이, 삼, 사? 떴다, 나스. <laughs>
<laughs> 또 시작이다. <laughs>
이번엔 네 개가 먼저 나왔잖아.
할만하다, 할만하다, 할만하다.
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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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! 어?
와!
왜 방 누가 땡겼잖아!
나
<laughs>
아, 누가 땡겼잖아요!
뭐야, 누가 누가 그랬어?
와, 진짜 개바야.
아, 줄로 땡겼잖아 분명히!
아씨.
와, 그냥 같은 게임이다.
<laughs> 잠깐만.
이거 어떡하냐 이거 얘는.
어? 오, 네 개?
어어어.
와, 방금 또 까당했네. 이거 방금 또 누가 땡겼잖아!
<laughs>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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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두 개만 나라, 두 개만 나라.
<laughs> 걸렸다. <laughs>
야.
죽어!
<laughs>
야, 나와. 술 먹게 뭐해.
야, 넌 진짜 어떻게 이렇게 최악이니?
아니.
<laughs> 재미없네, 야추.
<laughs>
그거 너 방 꼴등해서 그럴걸?
어쩌라고.
<laughs> 와, 이번 판에는 일이 좀 덜 나오시네요.
어, 나쁘지 않은데?
그니까.
고민 안 하고 돌려야 돼.
와!
어, 풀하우스?
와! 이건 풀하우스지.
아, 뭐야.
음.
육을 한 번 더 하지.
아무래도 안 나오지.
육님 나와주실 거죠?
어!
그럼요!
아, 지랄.
육님 나와주실 거죠?
나오겠냐?
야추.
와우.
아까?
포카드에 넣어야지.
어?
<laughs> 또 시작이네.
아, 근데 이거 진짜 포카 최고 점수인데? 아, 이거 포카 가야 된다 진짜. 아, 잘못 눌렀다.
이건 진짜 포카드.
아.
<laughs>
<laughs> 잘하네. 어, 잘해. 방송 잘하네. 음.
우와.
뭐 어쩌겠다고 뭐.
어,
저거 저 뭐야, 저거
뭐해?
사야 뭐야?
<laughs>
뭐야, 저거 뭐야.
사야 뭐야?
아이, 뭐해?
저거 뭐야?
아, 뭐해?
뭐야!
별 같은 건 나만 다 걸려.
괜찮아, 괜찮아. 하나 더 떠.
안 나와도 속돼 이제.
어, 하나만 더 나와도.
최소 하나 떠.
누구 맘대로. 가볼까요?
<laughs> 육 잡자.
육 집어야지.
<laughs> 어, 육
진짜
나는 육
할만하다.
짓고
집어야 돼.
어.
진짜 짓고 싶게 만들지 마.
나는 육 집어야 돼. 포카드가 있잖아. 이건 뭐야?
이거?
이를 노리는 거야?
어?
어?
어, 이러면은 스스 가야겠다.
이걸,
이랑 육, 이랑
이게 맞아.
아, 이거 지면 나 개 짜증날 거임 진짜.
경우의 수를 높여서.
어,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?
아, 숙직해야지.
아,
아니 뭐야 저게. 아니.
슛!
죽어, 죽어.
<laughs>
꼬리!
아.
아무래도 죽은 것이지. 아무래도 죽어버린 것이지.
와, 설마 삼 플러스를 노리고 안 나오면은 일을 빼버리는 그런 기가 막힌 선택을 하시는 거지. 일 야추나 야추나 풀하우스 같은 걸 노려버리는 거지.
삼삼삼으로 어, 야추 포카드 풀하우스 다 노리면서
죽어!
그니까 그니까 그니까.
죽어! 인준이 야추 죽어!
안 되면 어?
어?
<laughs> 인준이 야추.
인준이 야추가 죽어?
그럼, 그러면 안 되는 것인데 아직 자손 번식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 것이어서
아, 지금 가망 없어. 죽어.
<laughs> 뭐?
아.
아니 여기 삼 두 개 한 번에 나올 수 있어. 믿는 만큼 나와 야추는.
너 진짜 많이 믿는구나.
나 그냥 난 거기 내 인생을 맡겼지 그냥. 거봐 한 개 나오잖아. 야 포카 먹어 포카
포카드에 넣어야지.
포카드에 넣어야 되는 것이.
포카 먹어 포카 먹어.
<laughs>
<laughs> 포카드에 넣어야지.
이지한 것이지. 이렇게 되면.
나는 믿고 주는 만큼 어?
어?
육 두 개를 짚고 육 야추를 노려야지. 나.
<laughs> 개소리 하지 마.
<laughs> 되겠냐고.
음, 애매한 것이.
아, 나 진짜 야추 재능이 없네.
어허, 더 말을 거기서 끊어버리면 말이 애매해져 버려요.
<laughs> 아무래도
아니요, 저기요.
<laughs> 아무래도
아, 아무래도
야추에 재능이 없다고요, 저기요.
<laughs> 아무래도
아, 아, 내 야추.
왜 이렇게 좋아해, 너는.
어, 하나 빼야지.
잘까.
빼야지.
와, 이걸 포카드를 때 야추를 안 떼고? 와, 그냥 도파민에 미쳤구나 그냥.
와.
리얼 야수네.
난 야, 난 야채 미친 여자.
사사사. 사사사 잡고 프라.
한 번 더 남았어. 괜찮아. 할 수 있어.
야, 친노.
야수의 심장.
짐승 아니야 그냥?
<laughs> 대신 말해줘서 고맙다.
<laughs>
난 여기서 오를 뽑아.
내가 저런 사람들 많이 봤거든? 항상 그들의 결말은
난 여기서 오를 뽑아. 난 똥이 커.
<laughs> 오늘 잘 먹었나 봐.
갖고 싶은 건 다 가져.
똥이 죽어.
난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야.
난 존나 커.
더블 S 오버.
못 끝났는데, 어, 어, 어.
어! 아이 씨발년아!
아, 뭐해!
기회 날아가는 거야?
<laughs> 지금 일기방패 써진 거 아니야?
와. 아, 일기방패
맞아.
<laughs>
써졌네.
아, 써진 게 어디야.
야, 이러면 그냥 제 너구리 그냥 똥 큰 거 싼 사람 되는 거야.
야.
<laughs> 똥 큰 놈 됐네 그냥.
아무래도 걸칠하게.
아무래도 여기서 이가 나오는 것이지.
걸칠하게.
약발 떨어질 때 되긴 했어. 그만해 이제. 어.
야, 야수의 심장 알려줘. 오 다 내린 다음에 그냥 다섯 개 다 굴려. 어떤데?
그럴 거면 이는 넣어야 돼.
아, 영 점으로 뗄 수 있는 거 아니야?
아니? 난 근데 오를 띄울 거야. 문제 없어.
아, 너 못 띄워. 안 나오거든.
맞긴 해, 맞긴 해.
안 돼.
누가 그랬어? 못 띄운다고?
어.
야, 이게 야스 심장.
야, 얘 방금 방금 하나도 오로 넘어갈 뻔한 거 알아?
저 지랄하네. <laughs> 야, 얘는 야추밖에 안 남았는데.
방패밖에 안 남았다는 것이지.
무조건 돌려야지.
아.
안 나오네. 매직.
아니, 여기서 이가 세 번에 한 번에 나올 수도 있는 것이야.
어, 할만해.
<laughs>
음, 모르는 것이지, 그것은.
할만해, 할만해. 야, 너 어떻게 야추만 남겼냐?
야추만 안 뜨네.
<laughs> 아니.
아무래도 야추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지.
아무래도 그렇지. 번식의 의무를 다하자.
하나 나왔네. <laughs> 그래, 두 개 나왔네.
<laughs>
야야야야야. 어.
아무래도 쉽지 않은 것이지. <laughs>
육 하나 더 뛰었으면 이겼네.
이겼어.
그러네.
아무래도 아무래도 아무래도
그럼 또 제이 때문에 진
아.
쉽지 않은 것이지.
거야?
또 나야? 나네.